오. 아이고, 미포가.
신드라 전멸.
그럼 뺐어?
응.
오케이.
응.
간다.
괜찮다. 각 좋다.
Hello?
오케이, 나이스.
네. 되나요? 되나요, 나이샤.
되지요. 나이스. 샤.
오빠 멋져요.
나이스.
오빠 멋져요.
갱 좋았다잉. 돌아올게.
응, 돌아오면은 신다 따자.
따자, 따자. 오케이.
잘 가라, 안녕.
안녕. 전멸이 돌아왔네, 그새.
빠졌으니까 뭐. 예. 다 내줬다. 더블팀 매겨줬다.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아이고, 이런.
여기 뒤에 있었구나.
미드 커버 가야겠다. 아, 저 뒤지네.
나이스다. 죽었다.
나이스. 오케이. 욕먹자, 욕먹자, 형들아.
피들 공 조심하긴 해야 돼.
예, 예, 예. 피들. 좀 뒤로 빼면 좋은데? 좀 뒤로 빠져서.
아, 어쩔 수 없다, 지금.
왔잖아. 뒤로 빼, 뒤로. 아, 왔다, 왔다, 왔다.
아.
안 걸렸. 아유, 씨. 피들 잡고. 뭐야, 저 왜 이렇게 많이 써, 피가.
아, 씨. 세네.
아.
아, 씨. 망했네.
나이스. 아이고, 저거 못 끌었어. 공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안 돼, 안 돼, 안 돼. 빠져야겠다. 아이고.
아.
아, 이 보티오들 때문에 돌겠네, 진짜. 아.
그러니까.
진짜, 씨. 아니, 뭘 어떻게 싸워. 아.
다, 미포. 아이씨.
뭐해?
그쪽에 피들스틱 있긴 했는데, 갔나? 이, 나이스! 좋다, 좋다.
피바라기 들어있네, 저거.
좋다. 역시 그래도 말파. 말파가 좋다. 씨, 원딜한테 박을 수만 있으면 최고다.
빨리 와. 아, 용도 뺏겼어, 씨.
신드라, 이민들 신드라. 피들스틱인데.
아,
괜찮다.
잡긴 많이 잡았.
어. 아이고, 저거 튕겨 빠져. 오, 나이스.
어, 빨리, 빨리 쳐.
<laughs> 잘 튕겼다.
빨리 쳐.
피 무서워. 요네가 합류 안 하네, 쟤네는. 아,
이리 와, 이 새끼. 굴렁새 굴러가. 굴렁새야.
공 박아버려, 이씨. 공점 선생님.
공이 이제 생긴다.
나도 공 있다. <laughs> 얘는 또 왜 이렇게 버팅기는 거야? <laughs> 요네도 문제네. 누가 더 문제아인가
아, 미드는.
대결이구만.
아, 씨빵. 왜 안 오냐? 응, 와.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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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저만 썼네. 씨.
아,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안 맞아, 이렇게.
그니까, 뒤에서 했는데.
신들아, 신들아.
아, 내가 갈게.
이거 먹자, 그러면.
어, 이들 없다, 먹자.
나 어차피,
도와줘, 이거.
쳐.
저거 시선 끌리지 말고. 어, 쳐, 쳐, 쳐. 나도 간다.
어, 쉣.
먹었나? 싸워, 싸워.
먹었어. 예, 예, 예. 미포 죽여야지.
신드라, 다음에 신드라.
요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싹 잡았다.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어, 어,
하나는 집에 가고, 미드 밀어, 이제.
어.
밀고 내려와. 어? 게임 끝난다니네, 이러면.
그니까.
어딨어, 이 새끼. 변태 새끼, 이거.
이 새끼 어딨어. 여기 넓은 데라 여기 괜찮을 것 같아.
근데 가는 시간 잘 끈다.
어.
끝내버릴 수 있나?
아깝다! 나이스.
음.
<laughs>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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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이것도 죽여.
어, 어? 어, 뭐야, 저건 또.
나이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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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 맞으면 안 돼.
안 돼. 나이스. 온다, 온다. 끝낼 수 있다. 끝내자. 딴 데 가지 말고 끝내버리자.
아, 여기. 어디 가지고? 아니.
끝내, 끝내. 끝내. 너라도 쳐, 그냥. 상대 4명 없어. 타워부터, 타워부터.
아이씨.
타워부터. 뭐, 어어.
타워 어그로 엄청 맞아, 나 지금.
됐다, 됐다. 이거 쳐야겠다. 늦었다, 이제. 이제 이거 치자, 이거 치자. 이거만 치고 빠져야겠다, 이제. 빠지자, 빠지자, 이제. 빠지자. 오케이, 오케이. 빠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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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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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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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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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 와, 다 나와, 다 나와.
너는 빠져.
봄. 죽나? 다른? 아, 어쩔 수 없다.
한,
미포 끊어버리자.
미포 왔자, 저 새끼. 미친놈이네, 저거.
미쳤어, 저거. 개도라이야.
어딨어, 이거. 어, 거기 있어? 아, 나 뭔데?
죽었다, 죽었다. 죽였어, 죽였어.
오케이.
원콤, 원콤.
가렌이 잡을 수 있나? 좀 위험한데? 아, 이렇게 하나도 못 잡아. 궁이 없는데. 어? 나이스.
오케이. 한 밀면 되겠다, 그리고.
어.
여기 밀자.
나 금방 갔다 올게. 나 돈이 너무 많아서.
나도 돈이 많긴 한데. 나와야겠다.
오, 안 돼. 아니.
나이스.
아.
다 죽나?
나 없는데 막 들어가네, 노틸러스 저거. 나 이제 왔다. 아, 씨.
억제기 밀어야죠.
포개.
힘을 믿을 수가 없다. 공 썼나, 피들?
공 쓴다.
끝내자, 끝내자.
끝났다. 아, 한 판 이기기 되게 어렵네.
아, 진짜. <laughs> 너무 어렵다.